안녕하세요. 아트이슈입니다. 오늘은 단추라는 작은 오브제를 사용하여 놀라운 예술 작품을 만드는 미술 작가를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할 미술 작가는 아르헨티나 출신의 현대 예술가 아우구스토 에스키벨입니다. 아우구스토 에스키벨은 1976년 아르헨티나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창의적인 활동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정규 미술 교육을 받지는 않았지만 독학으로 미술에 대한 이해를 키워나갔습니다. 이후 미국 마이애미로 이주해 본격적으로 예술가로서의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에스키벨은 단추라는 작은 오브제를 통해 놀라운 예술 작품을 창조하는 아티스트로 마이애미를 기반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지나치는 단추를 이용해 환상적이고 입체적인 설치 미술을 선보이는 그의 작업은 단순한 재료가 모여 만들어내는 놀라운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에스키벨의 작품을 마주하면 첫눈에 보이는 형태는 매우 익숙합니다. 피아노, 첼로 같은 악기부터 고전 명화, 소파, 그리고 우주비행사에 이르기까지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사물들이 단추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가까이 다가가면 전혀 다른 모습이 드러납니다. 단추는 투명한 실에 하나하나 매달려 있고 그 실들은 공중에 떠 있는 듯한 착시를 일으킵니다. 멀리서 보면 단단하고 고정된 형태로 보이던 작품이 가까이서 보면 마치 허공에 부유하는 환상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각적 변화를 통해 에스키벨은 관람객에게 현실과 환상의 경계에 대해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의 창작 과정은 세심한 계획과 인내심을 요구합니다. 에스키벨은 다양한 크기와 색깔의 단추를 준비한 후 이를 정확한 위치에 매달아 형태를 만들어냅니다. 투명한 실을 사용해 단추를 고정하기 때문에 단추 하나하나의 위치가 작품의 형태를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은 마치 조각을 하듯이 정밀하게 진행됩니다. 한 작품을 완성하는 데 수백, 수천 개의 단추가 필요하며 이를 위해 수개월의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작품 하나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스케치를 작성하고 색상과 배열을 치밀하게 계산해야 합니다. 단추 하나가 틀어지면 전체 작품의 균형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집중력과 인내심이 필수적입니다. 그의 작품은 단순히 형태를 만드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에스키벨은 단추라는 사소한 소재가 모여 하나의 거대한 작품을 완성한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단추는 일상적이고 흔한 물건이지만 그들이 함께 모이면 전혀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작가는 이를 통해 우리 삶 속에서도 개별적인 존재들이 모여 사회를 이루고 그 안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작은 단추들이 모여 피아노나 악기 같은 복잡한 형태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통해 개인들이 모여 사회를 이루고 그 안에서 시너지를 발휘하는 인간 사회의 모습을 은유적으로 보여줍니다. 에스키벨은 단추를 예술적 언어로 사용해 우리가 당연하게 받아들이던 사물들을 다시금 새롭게 바라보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그의 피아노 작품은 단추로 구성되어 있지만 멀리서 보면 마치 실제 피아노가 공간에 떠 있는 듯한 착각을 일으킵니다. 그러나 가까이에서 단추 하나하나를 바라보면 그 구조는 불완전하고 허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를 통해 그는 눈으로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시사하며 우리의 시각적 인식을 새롭게 각성시킵니다. 사람들은 그저 물체를 보고 판단하던 시각적 습관을 버리고 작품을 통해 감각을 확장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작품 주제 역시 다양합니다. 음악을 연상시키는 악기 시리즈부터 인체와 우주를 다룬 작업까지 그의 작품은 인간의 경험과 상상력을 아우릅니다. 피아노나 첼로와 같은 악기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히 아름다움 때문만은 아닙니다. 음악이 보이지 않는 소리로 우리의 감각을 사로잡듯 에스키벨의 단추 작품도 고정된 형태가 아닌 떠있는 이미지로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고 감각을 자극합니다. 작품을 감상하는 관람객들은 눈앞의 형태를 따라 시선을 이동하며 무형의 단추들이 만들어낸 형태의 놀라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 과정은 마치 시각적 퍼즐을 푸는 듯한 경험을 선사하며 단추라는 단순한 소재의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독창성 덕분에 에스키벨은 세계적으로도 주목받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작품은 마이애미를 비롯해 전 세계 갤러리와 아트페어에서 전시되었으며 관람객들은 작품 앞에서 오랫동안 머물며 그 시각적 마법을 경험합니다. 작품이 주는 경이로움은 사진이나 영상으로는 완벽히 전달되지 않습니다. 작품을 직접 마주했을 때 단추와 실이 만들어내는 공간감과 환상은 그야말로 압도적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참여한 아트 바젤 마이애미 비치와 같은 국제적인 전시회에서도 그의 작품은 독창성과 시각적 효과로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에스키벨의 예술은 단추라는 단순한 재료를 통해 세상을 다르게 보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일상의 작은 것들이 모여 예술로 승화될 수 있다는 그의 작업은 우리가 주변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는 계기를 제공합니다. 사소해 보이던 단추가 예술로 변모하는 순간 우리는 일상 속에서도 숨겨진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의 삶 역시 작은 순간들이 모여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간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에스키벨의 작품은 단추를 소재로 하고 있지만 그 안에는 인간과 사회 그리고 삶에 대한 깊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작품은 단추를 넘어 우리에게 삶의 본질과 아름다움을 다시금 되새기게 만듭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미술 대중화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